안녕하세요, 여러분. 첫 번째 수업에서는 알파벳, 숫자 세기, 그리고 명사의 복수형 만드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. 이 영상에서는 문법 부분에 해당하는 내용만 공부할 것입니다. AESchool 웹사이트에서 모든 자료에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. 보통 명사의 복수형을 만들기 위해서는 끝에 s를 붙입니다. 예를 들어 Kate는 Kates가 되고 book은 books, car는 cars가 됩니다. S, S H, C H, X, Z로 끝나는 명사의 경우 발음을 쉽게 하기 위해 이에스를 붙입니다. 예를 들어 bus는 buses, brush는 brushes, match는 matches, box는 boxes, quiz는 quizzes가 됩니다. Y로 끝나는 명사의 경우에는 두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. Y 앞에 자음이 오면 Y를 아이에스로 바꿉니다. 예를 들어 baby는 babies가 되고 party는 parties가 됩니다. Y 앞에 모음이 오면 그냥 s만 붙입니다. boy는 boys, day는 days가 됩니다. F 또는 에프이로 끝나는 명사는 복수형에서 mes로 바뀝니다. lips는 lips가 되고 wolf는 wolves, knife는 knives가 됩니다. 몇 가지 예외가 있습니다. 일부 명사에는 그냥 s만 붙입니다. 예를 들어 roof는 roofs가 되고 belief는 beliefs가 됩니다. 영어에는 불규칙 명사가 있습니다. 이 명사들은 복수형에서 형태가 완전히 바뀝니다. 예를 들어 man은 men, woman은 women, child는 children, tooth는 teeth, mouse는 mice가 됩니다. 그리고 단수와 복수형이 같은 명사들도 있습니다. 몇 가지 예시로는 sheep, deer, fish가 있습니다. 가끔 서로 다른 종을 나타낼 때는 복수형으로 fishes를 사용하기도 합니다. 추가 정보를 위해 AESchool 웹사이트에서 전체 강의를 꼭 확인하세요. 그곳에서 어휘, interactive 연습 문제, 그리고 전체 문법 섹션을 찾을 수 있습니다. 공부에 힘내세요.